안녕하세요. 저는 다미인 한의원에서 백사십 일 동안 십칠 킬로그램을 감량한 김소미입니다. 일단 다이어트 약을 하루에 두 번씩 꼭 챙겨 먹었어요. 원래 다른 데서 먹었을 때는 식전 삼십 분에 약 먹으라고 해서 약 먹고 식욕 제일 없을 때 밥 먹게 해서 밥을 적게 먹는 식으로 다이어트를 했었는데, 그러다 보니 나중에 대사량이 떨어져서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요요가 금방 왔었어요. 여긴 특이하게 원장님이 밥을 챙겨 먹어야 된다고 식후에 약 먹으라고 해서 이래, 처음엔 이래도 되나 싶었는데 그렇게 하니 부작용도 없고 무리가 가지 않아서 저도 놀랄 정도로 쉽게 다이어트 했어요. 그리고 주 일, 이 회씩 한의원에 와서 관리받았는데 바이오포톤 사십 분 하면서 노폐물 제거하고 노블쉐이프 삼십 분 하면서 내장 지방 분해하는데 도움 많이 됐고요. 가만히 누워만 있어도 따로 특별히 운동하지 않아도 이쁘게 빠지니까 좋았어요. 제가 한의원 오는 데만 한 시간 넘게 걸리는데 주 일, 이 회 오는 게 부담이 없었어요. 원장님이 약 먹을 때만 할 수 있는 걸 해서 약을 끊고 나서는 유지 절대 못한다고 무리하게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. 그때그때 인바디 재고 몸 상태 보면서 상태에 맞는 운동이나 식단을 알려주시고 약도 바꿔주셔서 편했어요. 처음엔 제가 몸 상태가 너무 안 좋다고 운동을 하지 말라고까지 이야기하셨어요. 살 빼고 나니까 좋은 점은 일단 옷 살 때 사이즈 걱정을 이제 안 해도 되는 게 제일 좋았어요. 전에는 남자 옷 큰 거만 사서 입었는데 요즘에는 여자 옷 오 반이나 육육 입을 수 있어서 아무거나 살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해요. 일단 제일 아쉬운 거는 원래는 전에 더 감량을 많이 했었는데 이거보다 다음 주에 생리를 해서 그런지 몸이 붓고 또 체중도 좀 오르고 해가지고 좀 더 예쁜 모습으로 오늘 영상을 못 찍은 게 조금 제일 많이 아쉬워요.
오 개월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<laughs> 그죠?
고생하셨습니다.
네, 한번 결과를 볼게요. 오 개월 전에 칠십육 킬로그램에서 시작하셨는데 지금 오십구 점 삼 킬로그램로 총 십칠 킬로그램 감량하셨어요.
네.
그리고 막 무리하게 감량하신 것도 아니고 건강하게 잘 감량하셔가지고 요요도 안 오고 앞으로 좀 더 감량하실 거잖아요, 그죠?
네, 오 킬로그램.
네, 오 킬로그램 정도 좀 더 감량하시고 그까지 제가 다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지금 골격근량도 중요하잖아요. 이렇게 감량하는데 근육량도 빠지면 안 되니까. 근데 오 개월 동안 지금 십칠 킬로그램 빼면서 처음에 이십일 점 이 킬로그램에서 지금 이십 점 이 킬로그램로, 근데 실제로 일 킬로그램가 감량됐다라고 하기 좀 그런 게 원래 이게 체수분을 재는 거라서 근육량이 감소가 된 게 아니라 그냥 체수분만 일 킬로그램 정도 빠진 걸 수도 있어요. 네, 그래서 일단 요거는 계속 지켜보시면서 진행하시고, 지난 오 개월 동안 계속 골격근량을 계속 잘 유지하고 계셨어가지고 계속 유지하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.
네.
체지방량은 처음에 삼십육 점 칠 킬로그램에서 지금 이십일 점 팔 킬로그램로 총 십오 킬로그램 지방만 감소됐어요. 십칠 킬로그램 중에 십오 킬로그램가 지방인 거예요. 체지방률은 총 십일 점 육 퍼센트 감량하셨습니다. 지금은 삼십육 점 칠 퍼센트예요. 아직까지는 그래도 한 십 퍼센트는 더 빼긴 하셔야 돼요. 어, 인바디 점수는 원래 오십사 점이었거든요.
네.
근데 육십팔 점까지 십사 점이 올랐어요. 한 달 평균 한 삼 점씩 정도씩 올랐네요. 제일 변화가 큰 게 내장지방인데요. 내장지방 단면적이 백구십이 점 육에서 지금은 백사 점 사까지 줄었습니다. 총 팔십팔 점 이가 감소했고요. 평균적으로 오 개월 동안 지금 십칠에서 십팔 정도 매달 꾸준하게 지금 감량되고 있었거든요. 예. 저희 한의원 평균이 한 십오 정도니까 한의원 평균을 이제 우회할 정도로 잘 감량되셨어요. 아무래도 약만 드신 게 아니라 이제 관리까지 같이 받으셔가지고 훨씬 더 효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물론 백이 넘으면 제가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요. 백이 넘는 순간부터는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, 각종 성인병 위험이 굉장히 높아지니까 백 밑으로는 떨어뜨리긴 하셔야 돼요. 아직까지는 비만 환자긴 하다. 예, 기준상으로는.
네.
근데 뭐 금방 또 이렇게 되면은 한 달만 더 지나면 또 금방 빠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앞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석 달? 길어야 석 달?
어, 네.
뭐 짧으면 두 달이면은 다이어트가 끝날 것 같아요. 완전히. 그러시고 유지 또한 지금 무리하게 감량하신 게 아니라서 수월하게 잘 되실 겁니다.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혹시 한마디 해주실 거 있나요?
어, 뚱뚱이 여러분, 할 수 있습니다!